근심을 털어놓고 다함께 차차차, 슬픔을 묻어놓고 다함께 차차차, 차차차 차차차. 안녕하세요. 다함께 차차차 송실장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저희 수원 방문해주실 때는 하루 전에 미리 전화나 문자 예약 잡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기아 카렌스 되겠습니다. 이 차량 원조 패밀리카라고 해도 되겠죠. 카니발보다 굉장히 가성비 있는 카렌스 되겠습니다. 이 차량 엘피아이 가스 차량으로 유지비 측면에서도 굉장히 유리한 차량, 그리고 패밀리카로도 부족 없는 두 가지 다 잡은 차량 되겠습니다. 그럼 이 차량 전국 최저가 가성비 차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점 영 엘피아이 칠 인승 럭셔리 칠 인승 차량이죠. 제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이십만 초과되는 차량 선호하진 않지만 이십만 키로수 넘어도 되니 가성비 좋은 차량, 저렴한 차량 찾아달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 대씩 준비하는 편이죠. 그럼 육백칠십만 원, 십팔 년 최초 등록에 이십이만 육천 킬로미터, 십팔 년 최초 등록 연식 굉장히 좋죠. 십팔 년식인데 육백칠십만 원, 이십이만 육천 킬로미터죠. 흰색 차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외관, 외관은 동글동글하니 굉장히 귀엽죠. 카렌스도 대단히 명차죠. 오래전부터 이어져 온 차량들은 그만큼 인기도 있고 명차라는 인증이 돼 있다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이 차량 장거리 운행이나 영업용으로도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이것도 그 장비, 간단한 장비 같은 거를 지참하시고 작업하시는 분들이 많이들 운행하시더라고요. 이 차량 뭐 통신일이라든지 간단한 그런 뭐 정수기 필터 관리라든지 이런 거 하시는, 종사하시는 분들이 가스차이기 때문에 유류비도 부담이 적고 트렁크 공간에 충분히 활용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차량 많이들 선호하시더라고요. 그럼 이 차량 성능 한번 봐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 도어 판금 하나 있네요. 불량 미세누 누수 하나도 안 찍혀있는 굉장히 훌륭한 가성비 차량 되겠습니다. 칠 인승이기 때문에 또 여러 명 태울 때도 굉장히 편리한 차량 되겠습니다. 다음 차량 봐보겠습니다. 이 점 영 칠 인승 럭셔리죠. 칠 인승이에요. 천오십만 원, 천오십만 원, 십칠 년 최초 등록에 십만 구천 킬로미터. 연식 굉장히 높죠. 연식 괜찮은 차량이에요. 이 차량. 차량 외관은 동글동글 이뻐요. 휠, 휠도 상태 괜찮습니다. 엔진룸 전방 센터페시아, 그리고 계기판, 계기판 시인성 굉장히 좋죠. 기어봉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딱 필요한 필수 옵션만 딱 들어가 있죠. 시트 앉았을 때 정말 편안할 것 같은 시트네요.
그리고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죠. 이 폴딩되어 있는 뒷 공간을 세워서 좌석으로 사용해도 되고, 이렇게 눕혀서 이 넓은 트렁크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죠. 그리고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 전방 센터 fascia 공조기 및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오염되거나 해진 부분 한 군데도 안 보이죠. 정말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뒷자리 굉장히 넓고 쾌적하죠. 뒷자리, 뒷자리 이 삼 열을 펴고 이 이 열을 앞자리를 폴딩 시킨 다음에 들어가면 되겠죠. 뒷자리로. 그럼 이 차량 성능까지 한번 봐보겠습니다. 이 차량 용도 변경 이력 없고 프론트 휀더 교환 있네요. 단순 교환, 단순 교환 도어 있습니다. 외판은 무사고입니다. 외판은 무사고, 불량, 미세누유 누수 불량 아무것도 안 찍혀있는 가성비 좋은 차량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차량 한번 봐보겠습니다. 다음 차량 칠 인승 럭셔리 천구십만 원 되겠습니다. 천구십만 원. 십칠 년 최초 등록에 십일만 천 킬로미터 쥐색, 쥐색입니다. 쥐색 색깔 고급스럽죠. 차량 색상 고급스러운 색상입니다. 엔진룸 전방 센터 fascia 고급스러운 느낌의 센터 fascia죠. 계기판 시, 시인성 정말 좋습니다. 이 차량 조수석까지 열선 들어가 있는 모델이죠. 조수석에서 바라본 모습 굉장히 차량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깨끗하게. 트렁크 굉장히 넓죠. 항상 말씀드리지만 트렁크 공간 이렇게 패드나 이런 걸로 시공해 놓으신 분들 차량 관리를 정말 애지중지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도어, 그리고 후방 카메라, 그리고 전방 센터 fascia, 내비게이션, 핸들 오염되지 않았죠. 정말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뒷자리 굉장히 쾌적하죠. 코일 매트 시공되어 있네요. 운전석 이 차량도 성능 한번 봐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없고 교환 판금 하나도 하나 있네요. 죄송합니다. 트렁크 lid 하나 판금 교환 있네요. 교환, 단순 교환 무사고죠. 외판은 무사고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불량 미세누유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있는 가성비 좋은 차량 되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카렌스 봐보겠습니다. 이 점 영 엘피아이 칠 인승 프레스티지죠. 이 차량 카렌스 중에서 가장 컨디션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천백삼십만 원, 십육 년 최초 등록에 칠만 구천 킬로미터, 칠만 구천 킬로미터 연식 대비 키로수 양호한 편입니다. 차량 색상 청색, 남색 되겠죠. 광택 살아 있습니다. 외관 상태 굉장히 좋네요. 내관 상태도 굉장히 훌륭하네요. 오염돼 있지 않아요. 이 시트가 정말 편해 보이죠. 마치 세미 리무진 시트 같은 느낌이죠. 완전 리무진 시트는 아닌데 약간 리무진 시트가 느낌이 나는 시트예요.
뒷자리, 뒷자리 굉장히 넓고 쾌적하죠. 이 차량 패밀리카로 운행하기에도 정말 좋습니다. 전방 센터 fascia, 핸들, 핸들, 그리고 계기판, 기어봉, 조석, 조수석 열선 들어가 있고 운전석 열선 통풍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휠, 타이어 많이 남아있고 엔진룸, 뒷자리 공간 굉장히 넓죠. 사람을 태울 때는 뒷자리 폴딩된 이 뒷자리 삼 열을 올려서 좌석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평상시에는 이렇게 폴딩 시켜서 트렁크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정말 넓은 트렁크 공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작업 차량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고 가성비 좋은 작업 차량, 그리고 가성비 좋은 패밀리카로까지 사용하실 수 있어요. 이 차량 굉장히 깔끔하죠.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 내비게이션, 열선, 핸들 열선, 도어까지 한번 봤습니다. 이 차량 성능 한번 봐보겠습니다. 이 차량 용도 변경 이력 없고 이 차량 단순 교환 있네요. Front fender, front fender 단순 교환 있습니다. 라디에이터까지 단순 교환, 이 부품 그냥 새 걸로 교환했다, 새 부품 달려있는 차량 사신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불량, 미세누유 불량 아무것도 안 찍혀있는 무사고 차량 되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차량 오늘 여기까지고, 제가 준비한 차량 말고도 원하신 색상, 옵션, 키로수, 가격대 말씀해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저희 찾아드리기 때문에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고, 저희 전국 탁송, 전액 할부, 차량 매입까지, 대차까지 하기 때문에 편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